날마다 주님과 함께. 돈을 사랑함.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말씀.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날마다 주님과 함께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의 말씀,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으로 겸비하시기를 바랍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이와 같이 바울은 투명한 영적인 영안으로 훤히 바라보면서 돈을 사랑한 사람들의 실상을 보고 있습니다. 돈은 사랑받을 존재가 아니요, 사랑해야 할 존재가 아니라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사용되어야 할 소모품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어쩌서 인격도 없는 이런 사물 같은 화폐, 물건을 바꿀 수 있는 이 돈, 이것을 왜 사랑해야 됩니까? 인격 없는 것을 사랑하는 것은 우상숭배입니다. 이걸 사랑하는 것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바로 이 돈으로 불의를 행하고, 돈으로 육신의 정욕을 채우고, 돈으로 향락과 쾌락 속에 살고, 돈이 가장 많은 나라가 성적인 타락을 제일 많이 합니다. 돈이 가장 많은 나라들이 동성애법도 통과시켰습니다. 돈이 가장 많은 나라들이 돈의 힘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며 돈만 있으면 다 되는 줄 압니다. 돈은 사랑할 존재가 아니요, 믿을 존재가 아니요, 우리가 사용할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제쳐놓고, 구세주를 제쳐놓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도 제쳐놓고, 예수의 피의 공로도 제쳐놓고 우리는 돈 벌기 위해서 눈이 시퍼렇게 떠서 돌아다닙니다. 우리 교회도 돈 사랑하는 사람 더러 있습니다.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그는 돈이 있어도 복음을 위해 쓰지 않는 걸 보면 그는 돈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돈이라면 당신은 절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돈은 우리를 끝없이 미혹하여 마음을 뺏고 삶을 뺏고 돈만 있으면 재리요 힘이요 그것이 능력으로 착각합니다. 육신이 돈 있으면 좋은 집에 삽니다. 좋은 차 탑니다. 육신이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육신의 요구를 충족하는 것이지 하나님과 예수 믿는 것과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돈 벌면 주를 위해 쓰겠습니다 해놓고 돈이 있으면 주를 내던지고 돈이 그를 지배하며 자기를 돈에게 뺏기고 맙니다. 그래서 돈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에 빠져서 믿음에서 떠나서 많은 근심으로 자기 자신을 찔렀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죽였다는 것입니다. 돈의 결과는 자기를 죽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에도 말세에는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한다고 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에도 부활하는 자들아 정말로 내게 닥칠 고통을 어떻게 견디겠느냐고 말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돈은 주를 위해, 복음을 위해서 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생활하는 삶이 돈이 필요합니다. 그 돈으로 왜 생활하느냐? 주를 위해 살려고, 복음을 위해 쓰려고 여러분이 살고 있습니다. 돈에 속지 마십시오. 돈에 미혹당하지 마십시오. 애타게 주님이 피 흘려 구원하신 영혼 돈에게 뺏기지 말고 돈을 지배하는 자가 될지언정 돈의 지배를 받지 말며 믿음이 돈을 쓰는 자가 될지언정 믿음을 떠나 자기 영혼을 찔러 파멸에 내던져서는 결코 안 됩니다. 돈을 잘 생각하며 돈을 어떻게 사랑하느냐, 사용하느냐, 그리고 돈을 어떻게 내가 취급하느냐, 돈이 우상이냐, 믿음이냐, 예수님이 나의 믿음이냐, 나의 생명이냐, 이 복음을 전하는데 돈을 써야 되느냐, 아니면 복음을 전하는데 돈을 쓸 수 없어 이 돈을 내가 가지고 있어야 되느냐, 잘 판단하면서 돈으로 망하지 말고 유다처럼 돈으로 저주받지 말고 아나니아 삽비라처럼 돈 때문에 죽음을 당하지 말고 우리는 꼭 이 돈을 복음을 위해 잘 써서 초대교인들과 같이 복음 증거하는 데 사용해서 아름다운 영혼의 때 하나님이 돈을 준 그 근본 이유가 여러분에게 이루어져 하나님의 뜻이 돈으로 이루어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복음 전도도 돈이 있어야 합니다. 선교도 돈이 있어야 합니다. 돈은 복음을 위해 쓰면 선한 것이로되 자기 정욕을 위해 쓰면 오히려 그는 영혼이 망하고 맙니다. 여러분이 선택을 잘해서 돈을 쓰는 자유를 함부로 남용하지 말고 진리 안에서 자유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